네, 한국기술고시학원의 1타 강사 송명근 교수입니다. 2020년 4회 93번 문제 풀 텐데요. 이거는 뭐 화공기사 1차 필기 또는 2차 실기 필답형에서도 낼 수 있는 거고, 반응공학 문제인데 2022년부터는 뭐예요? 반응공학하고 화공열역학을 10문제씩 해서 반응운전이라는 항목으로 출제를 하죠. 그래서 2022년도에는 앞에 10문제가 열역학이고 뒤에 문제가 반응공학인데, 또 시험 때마다 또 반응공학이 앞쪽 10문제고 열역학이 뒤쪽에 있을 때도 있으니까 어쨌든 10문제씩 이렇게 한 섹션으로 해서 순서가 shifting 되면서 출제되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거는 레벤스필 형태의 문제인데 2판, 3판에도 다 있는 거고, 지금은 A가 RST로 갈 때 2차, 3차, 1차일 때에 반응물 대비 어떤 타겟 물질인 S의 그 순간 수율을 묻고 있는 건데, 2차, 3차, 1차뿐만 아니라 다른 차수로 주어졌을 때도 쉽게 풀 수가 있겠죠. 그래서 레벤스필에서는 세 가지 경우의 수로 문제 풀으라고 주어져 있는데, 93번 문제에서는 선생님이 ABC 세 가지 경우 다 정리를 해놨는데, 두 번째 경우, 즉 ABC 중에 B 타입인데, 그래서 전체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A가 R, S, T 갈 때 2차, 3차, 1차 어떤 반응이 있어야 되고 전화율은 어때야 되느냐. 그래서 반응속도 상수 동일. 그래서 별거 없습니다. 지금 세 가지를 레벤스필 문제지, 연습 문제에서 던져주고 있는데, N1이 1이고 N2가 2고 N3가 3이면 그대로 쓰면 되죠. 파이는 A분의 S, 그죠? 순간 수율. 그래서 포글러에서는 Y 형태로 쓰죠. 그래서 마이너스 RA분의 RS인데, 마이너스 RA는 뭐예요? 평행 반응일 때는 다 더하는 게 법칙이죠. 룰이죠. 그래서 RR 플러스 RS 플러스 RT죠. 그래서 앞에 계수가 1대1이니까 그대로 적용할 수 있는 거고, 그래서 RS는 DT분의 DCS고, RR은 DT분의 DCR, RS는 DT분의 DCS, 그 다음에 RT는 DT분의 DCT인데 뭐예요? DT 다 분모 분자에 같이 있으니까 다 없어진 거고, 그래서 그대로 반응 속도식 집어넣으면 돼요. 그래서 분자는 K2CA 제곱이고 분모는 DCR 대신에 K1CA, 그죠? 1차라 그랬으니까. 그 다음에 S는 2차라 그랬으니까 A2CA 제곱 플러스 K3CA3.
그죠? 그래서 이럴 때 항상 분자에 있는 농도 항으로 전체적으로 분모 분자에 같이 나누어주면 쉽게 우리가 해석이 가능하죠. 그래서 CA 제곱으로 분자 분모를 나누어주면 K2 나누기 K1 by CA 플러스 K2 플러스 K3 CA. 그래서 이거는 CA를 뭐야? 뭐 높이거나 낮출 수가 없죠. 그래서 중간 수준의 A 농도에서 CSTR 사용, 이렇게 암기하시면 좋겠고요. 뭐 PFR 사용도 맞는데 일단은 중간 수준의 A 농도에서 CSTR 사용, 이렇게 해서 암기하셨다가 만약에 사지선다에 나오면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주어진 우리 문제에서는 B번이 이제 해설이 되겠는데요. N1이 2, N2가 3, N3가 1인데 뭐예요? 순간수율이 A분의 S니까 마이너스 RA분의 RS고 식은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쭉 대입해 보면 그 선생님 교재죠. 네이버에서도 구매 가능하고 선생님 지금 기출문제 파트 분철한 거예요. 그래서 K1CA 제곱 더하기 K2CA 삼승 플러스 K 삼승 CA 분의 K2CA 삼승이니까 분자에 있는 CA 삼승으로 다 나누어주면 뭐예요? 그 밑에 식 K1 by CA 플러스 K2 플러스 K3 by CA 제곱 분의 K2죠. 그래서 뭐예요? 분모에서도 또 분모에 있죠. CA term들이. 그죠? 그리고 K1, K2, K3는 다 같으니까 뭐 없어지는 거고요. 그래서 CA를 최대로 하면, 즉 CA0에서 CA로 많이 안 바뀌어졌다는 의미죠. 그러니까 당연히 XA는 CA가 클 때는 XA는 작다는 거죠. 이럴 때는 뭘 써요 우리가? PFR 사용한다는 거 알고 있죠. 그 다음에 또 레벤스필에서 주어졌던 게 N1은 3, N2가 1, N3가 2일 때는 마찬가지로 뭐예요? 그대로 대입하면 되죠. 그래서 분자는 K2CA고 분모는 K1CA의 삼승 플러스 K2CA 플러스 KACA 제곱이죠. 그래서 분자의 CA로 다 나눠주면 K2 나누기 K1CA 제곱 플러스 K2 플러스 K3CA가 되죠. 그래서 CA 농도를 낮춰주면 되죠. 즉 CA0 대비해서 CA가 낮아졌다는 건 전화율이 커졌다는 거죠. 그래서 CSTR을 사용하는 거죠. 그래서 이 세 가지 유형은 매번 기출마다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나오니까 요 세 개를 꼭 외우시면 돼요. 뭐 다른 거 없습니다. 문제 푸는데 애로사항 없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A가 RST로 갈 때 어떻게 한다? A 타입 N1이 1일 때, N2가 2일 때, N3가 3일 때, 그죠? 중간 수준의 A 농도에서 CSTR 사용, 이렇게 외우시면 되고, 뭐 외울 필요도 없어요. 실제로 해보면 되니까, 그죠? N1, B, N1이 2고 N2가 3이고 N3가 1일 때, 이럴 때는 우리가 뭐예요? 전개해보면 뭐예요? CA를 최대로 하고 XA를 최소로 하고, 그래서 PFR 사용. 그래서 정답이 뭐였어요? 93번에 3이었던 거죠. 그 다음에 C는 N1이 3이고 N2가 1이고 N3가 2로 시험에 나온다면은 CA는 낮게, XA는 크게, CSTR을 사용한다. 이렇게 답이 되겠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해 보면은 다른 거 없습니다. 이 평행 반응에서는 순간 수율 구하라 그러면 A분의, 즉 반응물 분의 wanted, 즉 desired, 바라는 생성물을 그냥 수식처럼 써주고 반응 속도식 대입해서 1차 항에 있는, 아니, 분자에 있는 농도로 나눠줘서 CA를 크게 할 거냐 낮게 할 거냐, 그것만 조정해 주면 되죠. 그래서 이런 유형은 번갈아 가면서 나오니까 요 세 가지 유형만 잘 익히시면 되고, 교재는 네이버에서 구매하실 수 있고, 학원에서 구매하시면 교재 2021년까지, 즉 2020년 기출문제 해설까지의 교재랑 그 다음에 2021년, 22년 기출과 답안이 있는 교재를 부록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장담하건대 우리나라에서 가장 잘 정리된 화공기사 수험서고 2007년부터 2022년까지 반영이 돼 있으니까 문제은행으로 따지면 가장 최대 문제은행을 갖고 있죠. 그리고 참 네이버 카페는 지금 2,500명 이상이고 네이버 밴드는 지금 720명인데 네이버 밴드에서는 저랑 개인톡으로 일타화공 들어오시면 다이렉트로 의사소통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그 일타화공 지금 유튜브 채널에서 맨 끝에 홈에서 맨 끝에 정보란을 누르시면 카페와 밴드로 바로 접속할 수 있는 걸 링크를 걸어놨습니다. 그래서 anyway 93번에 차수 세 가지 경우 모두 익혀 놓으시면 이거는 뭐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자, 한번 막간으로 한번 문제 풀어봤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